포털 사이트에서 FTAKorea를 검색합니다. 검색된 FTAKorea 링크를 클릭합니다. 접속된 FTAKorea 화면에서 회원가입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용 약관을 확인 후 정책 동의 버튼을 체크하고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 회원 정보를 입력합니다. 빨간색 별표 표시는 필수 입력 사항으로 빠짐없이 입력합니다. 사업자 등록번호는 하이픈은 제외하고 숫자만 입력한 후 검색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미 유트레이드허브에 가입되어 있는 업체일 경우 기본 정보가 자동으로 채워집니다. 기본 정보가 자동으로 채워지지 않는 신규 가입자는 회원 정보를 입력합니다. 원산지 증명서 발급을 이용할 사용자는 업체 영문 정보도 필수로 입력합니다. 사용하고자 하는 아이디를 입력한 후 중복 확인 버튼을 체크합니다. 나머지 비어있는 회원 정보를 입력합니다. FTAKorea는 무료 서비스로 요금이 청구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요금 청구지 정보는 회원 정보와 동일로 체크합니다. 아래 자동이체 신청 체크 버튼을 클릭하여 선택을 해제합니다. 회원 정보 입력이 완료되었으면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 서비스 선택 화면입니다. FTAKorea 시스템을 사용하기 위해서 에프티에이 원산지 관리 서비스를 선택합니다. 농수산식품 제조업체일 경우 에프티에이 어그리 사용을 선택하고 이외의 업종은 FTAKorea 사용을 선택합니다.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 작성한 가입 신청 내역을 확인합니다. 수정할 내용이 없으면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 가입 승인을 위해서 인증 절차를 진행합니다. 가입 인증을 받기 위해 공인인증서 전자서명을 진행하시거나 신청서류 제출을 진행합니다. 신청서류 제출은 가입 신청서류 업로드 제출 버튼을 클릭하여 신청서를 인쇄한 후 직인을 날인하여 스캔합니다. 스캔한 신청서 사본 이미지와 사업자 등록증 사본 이미지를 첨부합니다. 제출 버튼을 클릭합니다. 가입 인증 절차 완료 후 당일 승인 처리가 진행됩니다. 영업시간 종료 후 신청건은 익일 영업시간 오전에 처리됩니다. 가입 신청 관련하여 문의가 있으실 경우에 ktnet 고객지원센터 일오육육 이일일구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